어. 지금 시간은 새벽 5시 반. 오늘은 사파리를 갑니다. 아. 침도 간단한 뷔페식인데 새시부터지이라 아침에 안 먹어. 음. 아. 어 가지고. 심때까지 사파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먹어야 돼. 네. This is you 이 b o u t no? Maybe 네. my my o u I think. 우립 공원 입구에서 여권 검사를 하고 있어서 차가 잠깐 정찰을 했습니다. 태양은 벌써 일출은 끝났고요. 우리 이제 우리 사파리 팀이고 아마 새 차가 같이 움직일것 같아. <목소리> 우리 가이드 안수야. 아, 위 나더 가. 나더 드라이버. 아 이걸로 소통하는 건가 봐. 준비이이 와드온지일분 만에 길이 을 봤어. 대박 대박. 우와, 우와. 아, 와. 아자 와. 아, 오 진짜 야생이다. 국립공원 들어오자마자 동물 보는 게 너무 신기해. 얼룩말 겁나 하네. 여기 다 곳곳에 얼룩말. 아 이파라. 아, 인파라. 아 인파라, 인파라. 오. Go on, keep going. 와, 너무 그냥 동물 없어도 국립공원 태가 진짜 미쳤네. 사진 찍고 싶은데 다 엉덩이를 보여주고 있네. 정면을 안 보고. 있어, 있어. 우와, 야생 하이나. 하이엠아. 하이나가 왜 저렇게 느린가? 진어 여기 하이나 있어요 하이나. 말이. 방금 치타 발견해가지고 저기 치타 있거든요. 아저씨 운전 미쳤어 지금. 아우 oh, it's coming. 와, wow. 오. Wow. <laughs> oh my god. This one is s i x years. s y e a r s t e live up to 12, 15 years. 아, 아. 아. 미쳤다. 이렇게 까에서 본다고? <laughs> 우와. 아, 와. 와. 아, 오 마이 갓. 아, 아, 내 앞에 있어. 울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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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내 앞에 바로 지나갔어. 미쳤다. 미쳤다. 화리할 때. 아, 중이야, 드라이버 아저씨가 드라이버가, 드라이버가, 드라이버가 어. 센스가 있어야 되는데, 저 아저씨 진짜 센스 있어요. 약간 누구보다 빠르게 잘 찾고, 누구보다 좋은 위치에서 마시... 촬영을 할수 있게 만들어주네. 아, 이런 물소라고 해야되나? 얘네는 너무 흔해가지고 찍지도 않았네 지금 다른 차들 다 저기 있는데 우리 차만 치타가 오는 장소에 이렇게 딱 주차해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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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장 중요한 동무기 드라이버의 센스네요 진짜 운전기사 센스 미쳤다 우아하다, 우아해 네, 네. 길 미쳤다 길케이 미쳤다! <laughs> <와. 웃음> 이런데 너입니다저 앞에 타조가 한 마리 있어요, 타조. 오! Uh, 초피라는 동물인데, 여기 세레토피에서 발견할 yeah, yeah, 수 있다. 붐바. 왓홉. 아, 브런분 everyone c a l l it 붐바, but it's Watt -hub. Watt -hub. a 왓홉. 왓 진짜 특이하게 yes. 생겼다. 아니, 라이언 킹에 나는 품바래 w oh, 아, 진짜 크다. 아프리카의 평원을 사바나라고 하거든요. 지금 저희가 사바나를 지나고 있습니다. 사바나에 들어왔어. 요 어, 시리를... <목소리> <목소리> 여기 이랑 가족, 아주머니가 자리를 옮겨주셔가지고, 뒤에 로 왔어요. 뒤에는 약간 요런 뷰. 여기 지금 차가 한 열대가 벌써가지고 봤더니, 이쪽에 지금 사자 한 마리가 있대요. 아이고, 사자를 보기 위해 모여든 사람들이 없어요. 사자 한 마리를 보기 위해서는 거의 열몇 대의 차가. 사자 무서워서 나좀 자겠어. 와, 와, 와. 강에 왔는데 여기 또 악어를 볼수 있다네. 와 o go k 오케이. e a h you go g o okay. yeah, uh -huh. 강에서 이제 악어랑 마를볼수 있는데 절대 혼자 다니지 말라고. No. It's s m medium medium crocodile okay oh. because hippos has what y o u c a l l a very sensitive skin i t is like your skin okay oh i try and try again another one a n o one's out oh. yes yeah. they they're fighting they're, they're, they're so... oh 여기가 oh, 국경이네요 yeah. 여기가 탄자니아고 여기가 케냐 아저씨 지금 레오파드를 찾아가고 okay. 손으로레오파드가 나타났다는 소식을 들었어 표범 보러 갑니다 <목소리> 국공원가는 사람이 표범이 저이 있거든요 네, 아예 안 보이니까 좀 가까이 가서 봐 된다라고 허가를해 줘서 지제 가고 있나 봐. 아, 저기 이 나무 위에 표범이 있어. 표범. 오, 와우. 저번 라이프터. 다데 이렇게 이렇게 사자를 본다고? 사스라 아. 사 아래로 이혼 배사 바나나랑 사과랑 아 oh, 치킨. Yeah. Jeff didn't. You sit from this side. Huh? You look at this side. Oh, yeah. Everyone should sit uh, sit That's different direction to watch out uh, uh, the lion, lion attack. <laughs> 사이트 코로나 사시 가까운 요 진짜 바로 앞에 문열면 바로 있어. 이우보 아, 오늘 이렇게 좀. 이강 건너는 거볼수 있을 것 같아. <목소리법> <괜찮소>. <목소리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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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They c m e to Canada. 첫 번째 그룹이 3일 전에 부상을 했고 <목소리> 이제 지금 저만큼 이렇게 있는 게두 번째 그룹이 이제 막 내려오기 시작했대. 누나그러서 한번. 아 여기로 올라온다고? 미쳤다 아 여기로 올라왔어. 어. 와지브 와우. 와스 진짜 빨라 진심으로 너무 신기해 지금 보이시나요? 저 뒤에 버팔로 엄청 많은거? 와 이제 버팔로들 거의 다 넘어오고 아니, 버팔로도 아직 많이 남았는데 이제 얼룩말도 같이 넘어오고 있어 진짜 미쳤다 아 오늘 사파리 끝 사파리 종료 와 12시간 사파리 진짜 빡세다 차에서 아무것도 안했는데 이렇게 피곤할 수가 있나? 볼거다본것 같아요. 이제 코피스만 보면 된다는데, 코피스 보기 가 힘들대요. 그래서 와, 이거 7일, 10일 이렇게 하는 사람들 대체 어떻게 하지? 대단한데? 와, 여러분 방금 얼굴 닦았는데, 오늘 하루 종일 흙먼지 뒤집었었더니 진짜 개껌에 미쳤어. 와, 마지막 날사 파리를 하러 갑니다.

대박 사건. 저기 수사자가 출몰해 가지고 제 모든 차들이다 일로 모였어. 저희는 수사자가 일어나는 걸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건 주웨컵썸 위웨이트. 어. 디즈 아 디즈 조근 주민. 조민? 어, 임파서블. 어 일어나. 일어나라고. 오 예. 와

아, 오, 예. So that's all we've been w a i t 살다 살다. Mona ble. 왔다 하는 걸다보네 아쿠나 아쿠나 리맘보고 투. 저는 이제 3일 사파리가 끝나서 그 차를 옮겨 타고 어 이제 나이로비로 다시 갑니다. 어, 왜막시니다 Oh, yeah, doing. because he said I need to change the car. Yeah. Oh, you have to go? Yeah, I need to change oh. the car. Oh, it was nice to meet you. Yeah. Thank you very much. Yeah, thank you for everything. You. Bye. Yeah. Have a great journey. Yeah, have a safe journey. Have a safe journey. Yeah. Oh. Uh, have, a, have a safe journey. will let you know when I go to Iran. Yeah. Yeah. 마이로비로 다시 돌아가는 여정에 있고요 2박 3일간 온 없이 동물들을 보고 3일 그렇게 긴 사파리는 아니지만 왜냐면 막 5일도 하고 7일도 하고 10일도 있거든요 아 그냥 적당하게 잘 끝낸 것 같다 오늘 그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 헬로